안녕하십니까, 욱기행 재욱입니다. 추석은 잘 보내셨는지요? 태풍 콩레이도 잘 피해 가셨는지요? 오늘 간만에 날씨가 좋아서 나왔는데요. 오늘은 마라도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1시 40분까지 배 타러 가세요.
네.
잠깐만요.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십시오. 네.
이제 그 배 시간이 다 돼가지고 선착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원래 계획은 마라도를 갈 계획이었으나 그 시간표가 다 지금 갔더니 마감이 됐어요. 매진이 돼가지고요. 또 부득이하게 가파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가파도도 뭐 맛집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뭐 지금 뭐 청보리철은 아니긴 한데 일단은 가파도도 나쁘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한번 소개 한번 시켜드릴게요. 그럼 이따 가파도에서 봬요. 수고하세요.
저거 다야, 저거.
네, 방금 전 운진항에서 출발한 지 이제 5분도 안 됐는데요. 바로 앞에 이제 가파도가 보입니다. 가파도까지 가는 시간은 대략 10분 정도고요. 거기서 15분을 더 가면 이제 마라도가 보이는 겁니다. 뭐 가까운 거리지만은 생각보다 좀 비용은 좀 센 편입니다. 왕복 12,100원 되고요.
하늘이 잘 나와.
저 가파도 이제 곧 도착하는데요. 도착하면은 제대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지금 가파도에 도착했고요. 지금 자전거를 한 대당 5,000원씩 빌려가지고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자전거 비용은 5,000원이고요. 나갈 때까지 아무 때나 시간 제한 없이 탈 수 있습니다. 또 이제 가파도에서 먹는 짜장면은 어떤 맛인지 한번 맛보러 가겠습니다. 네, 지금 자전거를 타고 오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일몰 전망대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이제 해가 떨어지는 게 보이긴 하는데요. 지금 너무 눈이 부셔가지고. 자, 딱 보면은 마라도가 보이죠? 저 마라도 나오는 배도 보이는데 지금 카메라에 잡힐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검색을 해보니까 가파도의 짜장면집도 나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마라도 못지않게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한번 맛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여기도 올레길이 있습니다. 가파도에도 올레길이 있어요. 우와! 진짜 기분 좋은 길이에요. 완전 시골길. 아까 말한 그 가파도에 파는 짜장면 집입니다. 다 왔네요. 히히. 사장님, 저희 해물짬뽕 하나랑 해물짜장 하나, 그리고 밖에 해산물 소자. 저희 판상에 앉을게요.
호호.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짬뽕, 해물짬뽕, 해물짜장, 그리고 해산물을 시켜서 먹었는데 이 뿔소라 덩어리 통으로도 하나 들어있고요. 맛도 이제 깔끔하지만 이 면 자체가 시금치랑 같이 곁들인 면이라 맛도 좋습니다. 그리고 국물, 짜장 맛도 그렇고 나쁘지 않아요. 되게 좋아요. 나중에 가파도 오실 경우 한번 드셔도 후회 안 하실 정도의 맛은 됩니다. 저는 이제 마저 다 먹고요. 보니까 또 아까 보니까 또 가파도 핫도그라고 또 있더라고요. 또 어린이 또 입맛이다 보니까 가서 그것도 맛보고, 뭐 지금 철이 아니다 보니까 청보리나 뭐 이제 그런 거를 볼 수가 없으나 조금씩 조금씩 동네가 너무 이뻐서요. 그냥 영상에 좀 담아 드릴게요. 마저 먹겠습니다. 네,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잠깐만, 어이구. 야, 너 눈썹 왜 그래? 너무 이쁘게 그린 거 아니야? 어? 눈썹 너무 이쁘게 그린 거 아니야? <laughs> 너 때문에 멘트 달렸다, 이. <laughs> 예. 알았자. 밥 맛있게 먹었고요. 아, 뭐, 그 뭐냐, 뿔소라 회하고 문어는 뭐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었으나, 짬뽕, 짜장면은 좀 깔끔하게 진짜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반대쪽으로 이제 한 반 정도로 돌았으니까 이제 나머지 반을 돌려고 하는데, 뭐 여긴 그래도 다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조그만 섬이라도 뭐 경찰서, 소방서 다 있습니다. 뭐 곳곳이 요런 이쁜 조각들도 있고요. 동네가 작지만 진짜 아기자기하게 있을 거 다 있고요. 되게 이뻐요. 네. 가파도도 뭐 꼭 가야 되나 싶었는데 와보니까 다음에 또 오고 싶은 섬 중에 하나입니다.
저 앞에 있는 게 송악산, 그리고 뒤에 산방산, 저번에 제가 잤던 우측에는 이제 단산, 저 멀리 이제 한라산, 그리고 모슬봉. 아, 경치 죽이죠? 네. 오늘 제대로 찾은 것 같습니다. 핫도그집이 어디야? 이쪽이란 것 같은데? 여긴가? 아, 여기다. 감사합니다.
계산했지?
Yes. Yes. 어이, 바다 많네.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게 지금 저희가 덮으려면 너무 많은데
안 덮어주셔도 돼요. 괜찮아요.
예.
올려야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있어서.
그냥 네, 조금 혹시 모르니까.
예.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지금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배 시간이 다 돼서.
계단 조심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계단 조심하십시오.
가파도에서 출발하는 마지막 배를 타고 운진항으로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가파도 안녕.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십시오.
네, 욱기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마라도를 갈지 비양도를 갈지는 아직 미정입니다. 하지만 다음 주에는 1박을 할 예정이에요. 1박을 너무 안 해서 지금 할 예정이고요. 다음 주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o be continue!